안녕하세요. 세종삼촌입니다. 요즘 비가 계속 옵니다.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세종의 집값이 좀 떨어졌다고 <laughs> 아, 집을 좀 보러 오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네요. 보통 단독주택이나 아파트를 보여줄 때 제가 안 가거든요. 아, 집주인도 그렇고 그 매수자도 그렇고 나이 많이 먹은 사람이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저도 저도 그렇습니다. 나이 많은 먹은 많이 드신 분이 있으면 가게 들어가기 싫어요. 고객님들도 마찬가지겠죠 뭐. 그래서 저희 중개사님들이 보통 나가는데 또 바쁠 때는 제가 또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갔더니 저 세종시 외곽에 저 뭡니까 금암리 이쪽에 집을 보러 오신 분이 계셔가지고 나갔더니 저를 보시더니 유튜브를 잘 보고 있다고 너무 자연스럽게 아 잘하시더라고 하시더라고요. 칭찬입니다, 물론. <laughs> 충청도 사투리도 쓰시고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제가 사투리를 하나도 안 쓰는 줄 알았시오. <laughs> 그래도 유튜브를 하는데 사투리를 써서 되겠습니까? 하고 물어봤는데 역시 충청도라 사투리를 좀 쓰는 모양입니다. 요즘 아주 공인중개사법이 계속 좀 많이 그 바뀌고 있어요. 공인중개사 이렇게 명패를 착용해라 하는 얘기가 법적 사항은 아닌데 권고사항입니다. 또 현장 안내를 할 때는 중개보조원은 미리 고지를 해야 된다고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지금은 공인중개사, 소속 공인중개사, 중개보조원 모두 고지를 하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명패를 착용하자 하는 얘기가 많이 있더라고요. 세종시도 그래서 이렇게 명패 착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저도 앞으로 꼭 차고 다녀야 되겠어요. 이게 전세 사기 때문에 그렇죠. 뭐 전세 사기 때 물론 공인중개사도 가담하신 분이 많이 있습니다만 중개보조원들이 가담하신 분들이 많이 있었죠. 책임은 안 지거든요. <laughs> 아, 그래서 이거 자꾸 중개보조원을 고지를 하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누가 와서 설명을 하면 이분이 중개보조원인지 공인중개사인지 궁금했는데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 사실 좀 실례 같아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미리 고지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참 법이 계속 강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전원주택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프라우드 힐이죠. 이쪽이 세종 도심과 가장 가까이 붙어 있죠. 이쪽이 새롬동, 다정동, 뭐 한솔동 이렇게 되겠네요. 정면으로는 고운동이 있고요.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그런 최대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한 이백 채 정도 분양을 했던 것 같은데 현재 주택은 삼십 퍼센트 정도 지금도 짓고 있고 올라가 있습니다. 여기 또 아, 전원주택에 나와 있어가지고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 세종시 장군면 프라우드힐 전원주택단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프라우드힐입니다. 지대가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가보시면 참 풍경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종의 알프스 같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여기가 좀 골치 아픈 문제가 좀 있었죠. 이 도로랑 뭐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팔월에는 다 해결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저한테 한번 전화를 주시-, 주시면 제가 자세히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또 토지를 구매하실 때는 허가사항을 잘 꼼꼼히 살펴보셔야 됩니다. 산지 전용 허가, 건축 허가, 또 뭡니까? 개발행위 허가. 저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제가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쪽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기 있는 이 주택인데요. 평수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평수는 대지 면적이 구십오 점 팔 평, 연면적이 삼십팔 점 오 평인데 건립을 아주 그 목조주택의 유명한 시공사에서 시공을 했다고 합니다. 모던하게 잘 나왔어요. 이따 내부 사진은 동영상에 있으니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옆에 있는 토지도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정말 백삼십오 평 상당히 크죠. 요 주택이 구십오 점 팔 평인데 백삼십오 평이면 보존관리 지역이거든요. 밑에 그래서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백삼십오 평은 돼야 육십 평, 칠십 평 대주택은 나올 수가 있어요. 사억 매매가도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이것도 관심 있으면 언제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에서 한번 본 그 본주택인데요. 매물 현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물 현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가끔 많은 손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어떤 고객분들께서는 다른 유튜버들은 자세하게 잘 설명을 하는데 삼촌은 뭔가 대충대충 하는 것 같다 <laughs> 하는 얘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또 저를 사랑하고 아껴주시고 밀어주시고 끌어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고객분들께서는 핵심만 말해서 좋다고 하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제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종시 장군면 봉안리 프라우드힐이고요. 이용상은 단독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구십육 점 팔 평, 지목은 대지고요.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지역입니다. 보존관리지역이 바뀔 수가 있대요. 민원을 넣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뀔 수가 있다고 하는데 현재는 보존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이십, 용적률 팔십입니다. 연면적은 삼십팔 점 오 평이고요. 층수는 이 층, 경량 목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난방은 도시가스를 사용해요. 아, 전원주택 중에서는 도시가스를 사용하시는 거 하는 곳이 몇 곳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프라우드 힐입니다. 사용 승인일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 날 났고요. 주차 대수는 두 대입니다. 매매가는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잘 나온 사진을 주인이 몇 장 주셨네요. 그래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동영상에도 잘 나와요. 서쪽으로 해가 넘어갈 텐데 이렇게 주차 대수는 두 대 될 수가 있고요. 이쪽이 들어가는 현관입니다. 보시면 또 위쪽으로 정원이 있고요. 바로 정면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요 토지도 나와 있다고 말씀드렸죠. 석양이 가장 아름답게 나올 때 찍은 것 같아요. 어, 중정인데요. 중정인데 그때는 자갈을 깔았었는데 지금은 요게 정원을 꾸미셨더라고요. 중정인데 위에 지금은 지붕을 하셨어요. 지붕을 하셔가지고 여기서 그래도 좀 차도 마실 수 있고 애완동물도 놀 수 있고 하는 공간을 잘 만드셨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게 바로 중정입니다. 지금 지붕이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내부 사진은 고객님을 모시고 와서 제가 동영상을 올려놨으니까 보시면 잘 나옵니다. 정말 모던하게 잘 지셨어요. 현대 감각에 맞게 지셨습니다. 대가족은 살 수 없습니다만 그래도 자제분 한두 분이 계신 분은 마땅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럼 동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